요즘 뭐 너무 디자인도 잘하고 기획도 좋고 성과를 잘 올리는 좋은 브랜드들이 많은데요. 아쉬운 부분은 브랜드를 만들고 뭐 안 되면 뭐 접지, 또 바꾸지 다른 컨셉으로. 사실 화장품 회사가 그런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자기만의 스토리, 왜가 명확하지 않으면 스스로도 성과가 안 나는 거에 지치고 또 소비자를 설득할 수 없지 않냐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가 전체 매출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해외 매출이고요. 처음부터 미국 시장, 호주 시장, 유럽 시장에 제품을 팔아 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아마존 유에스를 통해서 전 세계 영어권 소비자들하고 소통하고 소비자 의견을 반영하고 이런 걸 통해서 많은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로마티카를 창업했고 지금 대표를 맡고 있는 김영균이라고 합니다. 아로마티카는 화장품과 생활용품의 아로마 테라피를 접목한 비건 화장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리브영에서 샴푸가 저희가 몇 년 동안 일 위를 했었고 이백이십만 개 누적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알로에 젤, 또한 여성 청결제 이런 제품들 한 십 년 가까이 일 위를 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십일 년에서 이십이 년 사이에 백억 정도 매출 성장해서 올해 한 오백억 정도 매출 계획하고 있고요. 첫 직장이 이제 국채은행을 다녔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티 쪽에 기술 영업을 했는데, 금융도 서비스고 아이티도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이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판매를 하는 거죠. 아직 만들어지지 않은 것을 판매하기도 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사실은 좀 불편했고 맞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사업을 막연히 이제 해야겠다는 생각에 무엇을 할까 생각하다가 대학교 때 누나가 살고 있는 호주에 가게 되었는데, 호주에 이제 여러 가지 허브 추출물을 이용한 아로마 테라피 문화가 많이 확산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티트리 오일을 상처난 데 바른다든가, 모기 물린 데 뭐 이런 데 뭐 라벤더 오일을 바른다든가, 유칼립투스를 비염 치료에 쓴다든가, 합성 원료 대신 천연 원료로 만든 천연 유기농 에센셜 오일과 기타 여러 가지 식물성 오일, 드라이 허브 이런 좋은 문화를 국내에 이제 이런 쓰질 않고 있으니까, 합성향으로 화장품 생활용품에 쓰고 있으니까 한국에 소개해야겠다. 이런 천연향으로 뭐 우리가 주변에 먹고 마시고 바르고 이렇게 할 수 있다면 좀 건강한 세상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것이 가장 결정적인 거는 사업에 돈을 벌고 성공하겠다는 목적도 중요하지만 제품을 만질 수 있고 향을 맡을 수 있고, 어릴 때부터 감각이 좀 예민한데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한 내 적성이 맞는 거죠. 좋아하고 잘할 수 있고 다른 사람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이것이 옳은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천사 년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천연 유기농 에센셜 오일과 비누 재료가 되는 원료들을 수입해서 원료 사업을 했어요. 그래서 큰 매출을 올리려면 화장품 회사나 향료업체에 납품을 해야 되는데, 근데 당시 화장품 회사들이나 원료 회사들은 천연 원료, 유기농 원료를 쓰진 않았어요. 그 당시 이제 제일 큰 화장품 회사 제조사가 미팅을 했지만 너무 이제 사용량도 적고 화장품 회사에는 매출을 올릴 수 없겠다, 시장이 없다 판단을 했죠. 그리고 이제 핸드메이드 비누 화장품 시장에서는 공방을 하시는 분들, 인터넷 판매하시는 분들, 취미 생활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규모가 너무 작았어요.
성장하기 힘든 <laughs> 시장이었고, 피부관리실 시장에 뭐 마사지 오일을 만들어서 납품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tapping을 해봤죠. 시장이 보이지 않는 아로마 테라피 에센셜 오일을 팔 데가 없네. 상당히 이제 어떻게 개척을 할 것인가. 그러니까 이거를 더 그래서 알려야겠다. 결국은 에센셜 오일을 알리려면 합성 원료 대신 천연 원료로 만든 천연 유기농 화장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해야 에센셜 오일을 국내에 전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에 직접 화장품을 만들 수밖에 없었고, 제가 아무런 화학 전공도 아니고 화장품 관련된 기술도 없고 천연 에센셜 오일 문화를 전파하겠다는 그런 사명으로 무작정 화장품 가마 사서 또 직접 뭐 연구해서 블렌딩하고 용기에 담아서 직접 이제 라벨 디자인하고 붙여서 전시회에서 이제 소개하고 백화점의 행사장에서 이렇게 판매하고 이렇게 한 것이 제품을 처음 만들게 된 시작이죠. 초기 십 년을 백억 돌파하기가 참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 정도 버틸 수 있었던 원동력은 그냥 옳다고 여기는 거죠. 이 국내 천연 유기농 화장품 시장이 열려야 되고, 저희 가장 전하고 싶은 이제 에센셜 오일 시장이 적었기 때문에 화장품 오이엠 사업, 그다음에 원료 도소매, 완제품 브랜드 아로마티카를 초기부터 만들어서 사실은 생존하기 위해서 복잡하게 세 가지 사업을 같이 해서 십 년을 버틸 수 있었고, 한 해 뭐 많이 성장하고 이렇게 급격하게 성장한 그런 건 없고요. 이제 그래도 이제 고무적인 건 이십일 년에서 이십이 년 사이에 백억 정도 매출 성장해서 최근 한 사 년간 사십 퍼센트대 가까이 이렇게 매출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올해 한 오백억 정도 매출 계획하고 있고요. 저희가 전체 매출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해외 매출이고요. 우리나라보다는 서구권에 이게 더 맞는 문화이기 때문에 그쪽에 더 많이 반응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처음부터 해외 수출을 많이 해야겠다. 미국 시장, 호주 시장, 유럽 시장에 제품을 팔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저희가 아마존에 입점하면서 또 소비자 직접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창구를 통로가 되었다. 아마존 같은 경우에 키워드 광고와 브랜드 광고를 통해서 신규 소비자를 유입시키고 또 기존 소비자의 매출을 컨버전 레이트를 향상시킬 수 있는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프라임데이 딜을 통해서 일평균 매출의 열 배 정도의 성과를 올릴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일본 시장에서 입점을 하는데 이제 입점 담당자가 전년도 재무제표를 가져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적자가 나면 입점을 못 한다는 거죠. 케이뷰티 업체들을 많이 이제 입점시켰다가 일 년 안에 뭐 문을 닫고 짧은 기간에 브랜드가 없어지는 이런 경험을 하다 보니까 망한 업체는 아예 입점도 시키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한 거죠. 우리가 브랜드를 만들고 뭐 안 되면 뭐 접지, 또 바꾸지, 다른 컨셉으로. 사실 화장품 회사가 그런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그런 부분이 사실 너무 사실은 한국 기업으로 창피하고 부끄럽고 충격이 되었고, 요즘 뭐 너무 디자인도 잘하고 기획도 좋고 성과를 잘 올리는 좋은 브랜드들이 많은데요. 아쉬운 부분은 중국 시장에서 케이뷰티가 마스크 시트 엄청 성공을 이뤘잖아요. 당시에도 중국 시장이 굉장히 이제 빠르게 성장할 때 마스크 시트 제조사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기존의 오이엠 공장을 하고 있다가 어느 날 마스크 시트가 성장하니까 또 많은 브랜드들이 이 마스크 시트의 성공에 기계를 사서 마스크 시트를 막 오이엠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미 포화돼서 이제 그 생산량도 너무 많아지고, 그러니까 그 제품도 너무 많고 포화가 된 거죠. 그거 똑같은 일이 반복된 게 사실은 달팽이 크림? 근데 달팽이 크림 거의 없어졌잖아요. 물론 이제 새로운 컨셉 원료가 유행할 때 맞춰 발빠르게 바꿀 수 있겠죠. 그런데 그 브랜드 정체성하고 컨셉이 안 맞을 수도 있고, 같은 컨셉을 가진 제품 시장에서 이제 비교당하면서 경쟁하는 것들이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시카자가 들어간 제품을 만들지 않아요. 지금 K-뷰티는 한 십 년 전부터 시카 들어간 제품 없는 브랜드가 없어요. 진정 성분의 시카가 좋은 건 알겠지만 너무 모든 브랜드가 다 시카 시카 하니까 질리는 거죠. 시카 하면 어떤 브랜드가 사실 생각나기 어렵다는 거죠. 너무 서로 이제 유행하는 컨셉들의 제품들을 너무 많이 만들고, 그래서 시장이 과열되고 소비자는 그 쉽게 이제 싫증을 느끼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너무 반복되는 악순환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벤치마킹을 하더라도 똑같은 컨셉에 디자인만 조금 바꾼 제품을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것들이 또 성공을 담보하지 않는다. 자기만의 스토리, 이걸 내가 왜 해야 되는지, 또 이것을 통해서 세상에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을 정확하게 생각을 정리해서 하셨으면 좋겠고, 왜가 명확하지 않으면 스스로도 성과가 안 나는 거에 지치고, 또 소비자에게도 저 메시지가 전달되지 어려운 거 아닌가, 또 소비자를 설득할 수 없지 않냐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브랜드를 한다는 거는 영속하진 않더라도 소비자한테 신뢰를 주고 오랜 동안 나와 함께 성장하고, 내 옛날 그 제품이 이제 그대로 있는 거, 또 어떨 때는 성장을 못해도 <laughs> 버티고 그 브랜드가 남아있는 것, 그런 것들이 상당히 이제 어려운데, 특히 한국 사회에서는 필요한 것이 아닌가. 유럽의 명품 브랜드들이 그렇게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는 거는 시장에 전달하는 가치가 뚜렷하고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 브랜드들이 백 년 이상을 지속할 수 있었던 브랜드가 아닌가. 아로마티카도 처음 창업 미션처럼 안전하면서 효과적인 이 에센셜 오일 문화를 좀 더 전하고, 환경적으로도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오랫동안 같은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소비자 곁에 있는 그런 브랜드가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